안녕하세요. 특별 출연인가요?
마미네 즉석 떡볶이.
안녕하세요. 이거랑 그리고 그다음에 이것도 시킬까? 음, 단무지. 단무지 많이 먹어? 아니요. 음, 난 많이 먹. 많이 먹어. 아시죠? 이 촉촉한 데 딱 꺼내야 되는 거. 아직 감자튀김이 나오지 않았지만 또 옆 단무지. 치즈 투하. 오. 뭐 어떤 거 땡겨? 단 거? 어, 단 거면 마름마 이거지. 핫짤리 밀크쉐이크? 제 틴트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건 제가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이게 어디 거였냐면은 에스쁘아 거예요. 제 쿨 톤이어가지고 허시드 체리라는 틴트거든요. 요런 아주 쨍한 립 발라주세요. 저희 지금 중랑천으로 향하고 있는데요. 마지막 오늘 데이트 코스. 와우, 학교 바로 뒤에 있는 산책길이에요, 여러분. 와, 많이 놀러오세요. 길이 두 개가 나눠지는데요. 여기 밑으로 가도 되고 아니면은 이쪽 길도 가도 되는데 저희 내려갈 거예요. 여기. 와, 공주가 뛰어간다. 와우. 야, 물이 되게 많은데? 야, 이거 물고기 있어. 대박. 대박. 진짜 커. 비 이슈. 비 이슈. 비 이슈. 비 이슈로 저희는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이 궂은 날씨.
파스타 이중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기타님과 밀착 브이로그를 홍대에서 공주님 컨셉으로 찍으려고 합니다. 오늘 대략적인 컨셉 설명, 아니 대략적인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저희는 맛있는 파스타집을 갈 거고 이쁜 카페도 갈 거고 이쁜 소품집도 갈 겁니다. 제가 비가 안 오길 좀 기도를 하고 그리고 기타님도 이런 좀 공주님스러운 컨셉의 옷을 입었으길 기도를 하면서 저는 이제 홍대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기타님과 만나서 저희 다시 영상을 켜보도록 할게요. 밀착 브이로그 시작!
어, 혼날 것 같은데 일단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방학을 했나? 중고등학생들이? 저, 저 비둘기 진짜 개 싫어해요.
비둘기요?
네. 공주 법칙. 비둘기를 싫어해야 한다.
오늘 공주 투어 맞죠?
네, 맞아요. 아니, 제가 그래서 오오티디도 진짜 저 고민에 고민에 고민을 해서 고른 거거든요.
네. 전 그냥
그러니까 아니 공주처럼만 안 하고 와도 됐었는데 약수자처럼만 하고 왔으면 안 됐죠. 지금 제가 열심히 준비한 뭐가 됩니까?
여름에는 원래 시원하게.
저희 일단은 파스타집을 갈 거고요.
네.
오늘 코스가 사실 저 예쁜 카페를 좋아하는데 약간 저는 분위기 있는 예쁜 카페를 좋아하는데 이번에는 공주 컨셉이다 보니까 좀 귀여운 데를 제가 찾았어요.
음. 귀여운데요?
네. 토끼, 토끼 케이크 있는.
토끼 케이크?
네. 기타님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어.
내가, 제가 볼 때는 기타님이, <laughs> 기타님 여자친구를 만들 때 이렇게 하면 된다.
네. 와, 확실해요?
이런 열두 시에 연다라고요.
들어갑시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파스타를 먹으러 왔고요. 파스타가 나오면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기타님 거고요. 이게 제 겁니다. Good!
약간 이렇게 먹는 거 싫어하거든요.
어떻게 먹는데요?
저 약간 퍼먹는 거 알죠?
파스타를요?
약간 얼굴 받고 저렇게 말아 먹는 이런 거?
아니요? <laughs> 아니요, 오늘은 공주님이랑, 네.
공주예요? 알겠, 알겠어요. 이걸 말아가지고 스푼에다가 올려 먹는다는 거죠?
네, 이렇게.
아, 숟가락으로 먹어요, 그리고? 와, 굉장히 비효율적인. <laughs> 이걸 어떻게 빼죠?
이거 맛있다.
맛있죠?
네.
저희는 사진을 찍으러 왔습니다. 이거 보이시나요? 오늘 컨셉이 공주인데 야쿠자처럼 하고 온 이 모습? 그래서 좀 많이 실망을 했지만 일단 사진을 찍을게요. 뭐를 고를까? 기태님 꽃 한대요.
꽃이야, 꽃.
저는 저 뭐하죠? 공주님 같은 게 없는데?
공주님 같은 거?
못생겼잖아요, 이런 거. 공주님 같은
없긴 하네.
이런 거 할까요? 토끼?
어? 좋은데요?
공, <laughs> 공주님과 사진을, 공주 컨셉이라서 여자아이들의 미연 공주님과 사진을 찍었는데요. 저희 두 번째 목적, 아니 세 번째 목적지죠? 인 카페에 올라갈 겁니다. 아, 너무 기뻐 보이는데요? 올라갑시다.
아, 행복해.
저희 세 번째 카페, 이런 귀여운 <laughs> 공주님 어떠신가요?
너무 좋아요.
<laughs>
<laughs> 너무 좋아요. 진짜 빨리 먹고 싶어, 빨리. <laughs> 먹어도 돼요?
네.
먹어볼게요, 맛있게. 어떻게 먹어야 돼? 어떻게 먹어야 돼? 어떻게 먹어야 돼? 맛있다. 음! <laughs> 아니, 진짜 맛있는데요? 음!
원래 공주의 제삼 법칙, 셀카를 찍어야 한다.
셀카 또 기가 막히게 찍거든요. 어. 인스타 사진의 실체. 제가 오늘.
진짜 여자의 필살기 알려드릴까요?
뭔데요?
이거 공개하면 안 되는데. 진짜 여자의 필살기.
날 찾아오신 내님 어서 오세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저희는 어, 성수동의 유명한 카페인
안녕하세요.
어니언에 왔어요. 저는 이런 스트로베리 조그마한 케이크를 시켰습니다.
저는 소금빵을 시켰습니다.
굉장히 많은 빵의 종류가 있습니다.
따라따따따 따라따따따 따라라라라라 딴딴. 에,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플랫 화이트라는 아주 미니미한 음료수로 저는 카페라떼를 시켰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희는 성수동에 있는 소금빵 맛집에서 방금 소금빵을 샀습니다. 와!
여기는 어디인가요? 자연도 소금빵.
네, 진짜 맛있어요. 제가 성수동 올 때마다 꼭 오는 맛집 중에 하나인데요. 정말 소, 소금빵이 정말 맛있어요. 꼭 추천드립니다. 저희가 온 두 번째 카페는 바로 텅 플래닛입니다. 와! 텅 플래닛은 이렇게 되게 감성 카페 같이 돼 있고요. 되게 예쁜 도자기나 디저트도 되게 아트적으로 많이 파는 곳입니다. 여기가 굉장히 감성적인 곳이어서 되게 예뻐요. 이런 식으로 되게 아트적인 카페여서 약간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 오면은 너무 재밌게 잘 놀 것 같습니다. 강추입니다. 여기가 되게 조명 맛집이에요, 여러분. 사진도 되게 잘 나오고요. 어! 어! 어, 사진 찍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Good good good. 저희는 지금 무신사에 왔습니다. 무신사 스탠다드라고 핫카이도 공연이 또 가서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이런 핑크 top을 봤는데 이거 저랑 좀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습니까? 아, 이제 여름이니까 좀 제가 또 퍼스널 컬러 체크를 받았는데 여름 쿨이라고 하더라고요. 잘 어울릴 것 같나요, 지민님?
네, 완전히 여쿨 전용 색상입니다.
저의 컬러인가요? 따봉!
아몽.
하고 요즘 무신사 많이 입잖아요, 이십 대들. 대학생들 많이 입고 그래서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많이 있죠.
안녕!
김밥을 먹고 출발하려고 합니다.
뭐 하세요? 진짜 거꾸로 들었잖아. 맞지?
이거 아니에요?
아, 반대로 해야 김밥이 가.
바나나 우유입니다.
찬호님이 준비해주신 바나나 우유.
왜 저래?
저희 우이도역에 도착을 했는데요. 네, 무려 두 시간이나 지하철을 타고 이동했습니다.
지금 저 얘기하신 거 아니에요? 아.
체크인 중. 딱 먹었어요.
출발! 자, 현정스가 가서. 잘 먹을게요, 현정님.
잘 먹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게 먹는다. 아, 홈 관리 진짜 철저하시네.
만 비네? 근데 삼만 원에서 사만 원.
뭐요?
오붓하게 먹을 숙소입니다.
우리 개인 피아노 연주자도 있습니다. 와우.
꽃배기 없어, 꽃배기?
저희 일 차. 일 차 밥이고요.
예정이 없던 밥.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 하나만
아, 완전 반대구만.
장난이잖아.
어, 갈매기다.
저기요?
여기 바로 앞에. 도 있긴 한데 영상.
내 사주는 비행.
어, 당기세요 아저씨.
아, 진짜.
아우
슈퍼스타의 대표님, 규리.
규리 따라왔네. 규리와의 재회.
돌로 보여드림.
골라주시면. 맛있어요? 와우. 오늘의 메인 이벤트. 여기 어디죠?
청년 청춘조기.
청춘조기. 이걸 끼조개야. <laughs> 다 틀려, 다 틀려 그냥. 임찬호 두 번이나 카드 뽑기 걸렸지만 이번에 안 걸리면 붙입니다.
천수민 끝까지 안 걸려 보겠습니다. 근데 이번에 걸릴 것 같긴 해.
지켜보겠습니다.
확률 자체.
사이 잘 쓰고 잘 먹겠습니다, 현정 대사님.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오. 와우.
아, 예쁘다 이렇게 하니까.
저희는 밥 먹고 노래방을 왔습니다.
저희는 지금 가격 맞추기를 통해서.
아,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자,
토스트 얼마?
칠만 원.
칠만 원?
나 오만 삼천 원.
오만 삼천 원. 아니, 그건 절대 안 가지. 나 안전빵으로 육만 원.
아, 큰일 났다.
오만 팔천 원 아니야?
아, 큰일 났다.
육만 원.
제일 먼저, 제일 먼저, 제일 먼저.
야, 진짜 개빨려. 이거 진짜 파산이야. 근데 일당보다 더 비싸 지금.
나도 아 진짜 제발.
아, 나 육만 오천 원 할걸. 어? 와, 참, 참치가 거의 사천 원이네. 어, 아니, 아니, 아니. 왜, 왜 빼, 왜 안 빼면 안 돼, 빼면 안 돼.
저희 현정씨.
나잖아.
잠깐, 잠깐, 아직 있어요. 아직 있어요. 그러니까 육만 원.
얼마 있어요?
오만 팔천 원이니까.
아까 오만 원이지.
오만 팔천 원이니까.
아, 잠깐만. 그러면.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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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구야?
아니, 잠깐만. 오만 팔천 원?
나 오만 팔천 원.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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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빼봐.
나잖아. 여러분, 이 봉다리에 들어있는 음식의 가격이 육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지금은 어디로 가는 중이죠?
전 몰라요.
<laughs>
네, 다 섞어줘요.
됐어요?
네, 네, 네.
아, 진짜? 아, 일부러, 일부러 였다.
알겠습니다, 수민님. 아이고.
얘는 진짜, 얘는 오늘 진짜 가...
잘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가세요. 잘 먹었어요 하면 너가 최고예요. 잘 먹었어요.
최고예요.